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본당 미사 중에 어떤 미사가 가장 기다려질까요?
저녁 미사.
네?
지금이요.
맞아요. 우리 중고등부 청년하고 하는 이 미사가 가장 기다려집니다. 초등부 미사도 재밌긴 한데 신부님이 뿅망치 들고 좀 쇼를 해야 돼서 그 미사는 좀 부담스럽고, 교중 미사는 어른들이 다 그냥 가만히 이러고만 있어서 미사하면 좀 답답합니다. 그런데 우리 중고등부 미사는 신부님이, 또 청년 미사는 막 기다려집니다. 주일 미사 중에 가장 기다려지는 미사, 이 미사죠. 우리 자매님들 같은 경우 또 형제님들도 그렇고요, 임신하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우리 중고등부는 아직 임신 안 해봤죠? 하면 안 되죠? 청년들도 아직 안 해봤죠? 임신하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제가 나는 저는 임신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까 이제 교중미사 끝나고 자매님들 몇 분한테 이렇게 여쭤봤었습니다. 자매님, 아이 처음 가졌을 때 느낌 어때요? 그러니까 자매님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처음으로 내 몸 안에 내 아이가 생겼다라는 느낌을 느낄 때가 언제냐면 아이가 태동을 그 할 때, 그때 처음으로 실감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초음파로 이렇게 사진 보고 하면 아, 임신이 되었구나 이렇게 생각, 머리로는 생각이 되지만 뱃속에 있는 아이가 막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아, 정말로 내 아이가 생겼구나 이런 그런 느낌이 막 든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요. 너희들 대답하면 안 돼. <laughs> 그리고 나서 모든 생각이 다 바뀌게 된답니다. 그 전까지는 나를 위해서 생각하고 내 남편을 위해서 생각했던 그 생각들이 또 관심이 전부 다 내 뱃속에 있는 아이를 향해서 바뀌게 된대요. 노래를 들어도 이 노래가 내 아이에게 좋아지겠지, 뭐를 먹어도 이 음식이 내 아이에게 좋은 것을 주겠지, 그리고 또 무엇을 보더라도 어딜 가더라도 항상 아이만 생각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또 제가 교중미사 끝나고 우리 형제님들한테도 물어봤었어요. 자매님들이 아이 가졌다고 할 때 언제 제일 실감이 나요? 하니까 우리 형제님들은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이가 엄마 뱃속에서 딱 나온 순간, 그러니까 그 아이가 태어난 걸 본 순간부터 형제님들도 와, 나도 아빠가 됐구나, 이런 진짜 실감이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어떤 마음이 드냐면 그 아이를 본 순간부터 엄청난 책임감과 내가 열심히 일해서 몸이 부서지더라도 내가 이 아이를, 이 아이를 위해서 먹을 것도 주, 사주고 또 좋은 것도 주고 이런 마음이 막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형제님들 맞, 맞습니까? 예, 한 분만 만나봅니다. <laughs> 신부님이 왜 이런 이야기 할까? 자, 오늘 하느님 자비주일입니다. 성경에서 자비라는 말은요, 히브리 말로 라하임이라고 합니다. 라하임. 그리고 또 헤세드라는 단어도 자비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근데 라하임이라는 이 단어는 어머니의 모태, 자궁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헤세드라는 이 단어는요, 혼인관계, 친척관계, 혈연관계, 그 관계 안에서 맺어지는 언제나 성실함, 성실한 모습, 언제나 충실한 모습, 그리고 항상 사랑을 주는 그 모습, 이것을 의미할 때 어, 표현하는 단어가 헤세드라는 단어죠. 세상의 모든 아이들은 우리 중고등부도 그렇고 청년들도 그렇고 신부님도 그렇고 다 엄마 뱃속에서 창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요, 뱃속에 있는 우리들에게 우리들이 태어나는 창조된 그 순간부터 우리가 생명을 얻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아낌없이 내어주게 되죠. 그리고 세상에 태어난 순간부터 나를 살리기 위해서, 내가 정말 기쁘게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한결같이 끊임없이 언제나 배반 없이 등돌림 없이 나를 향해서 생각하고 내어주고 사랑해주는 그 관계를 굉장히 성실하게 견고하게 맺어나가게 됩니다. 성경은 이런 모습을 하느님의 자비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는 세례성사라는 하느님의 모태 안에서 하느님의 자녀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신앙이라는 그 관계 안에서 하느님께서는 언제나 성실하게 넘치게 중단 없이 우리들을 사랑하고 계시고 은총을 주고 계시죠. 내가 잘못됐다 하더라도, 내가 엄마한테 싫은 소리 했다 하더라도, 내가 아빠한테 상처되는 말을 했다 하더라도 부모님들은 절대로 우리들을 버리지 않죠. 그 성실한 관계를 계속해서 맺어나갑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어, 엄마들이 그게 더 강한 것 같아요. 예전에 신부님은 가끔 아버지한테 돈을 빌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돈을 빌렸다가 아버지한테 그래요. 아버지, 그 제가 돈 갚을게요. 얼마예요? 그러면 아버지가 기분 좋을 때는 아이 됐어, 신부님 됐어요 이럽니다. 근데 이제 신부님이 좀 뿔이 나가지고 아버지한테 아이 뭐 막 뭐라고 이렇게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하루나 이틀 지나가지고 아버지 맞아요, 그때 내가 돈 빌렸었는데 그거 갚을게 하면 신부님 아버지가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곧바로 농협 <laughs> 이러면서 계좌번호를 알려주세요. 농담입니다. 근데 모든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그 엄청난 사랑을 내어주고 다 받아주고, 내가 아무리 잘못됐어도 내가 아무리 못났어도 한결같이 사랑해주는 그 성실한 관계를 보여주는 것처럼 하느님의 자비도 그와 같다, 그 이상이다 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죠. 자, 오늘 이런 관점으로 우리 복음 말씀을 한번 들여다봅시다. 하느님의 성실한 모습, 그리고 모든 것을 다 품어주시고 나에게 사랑을 부어주시는 그런 하느님의 모습, 그 모습을 갖고 기억하면서 오늘 복음이 주고 있는 메시지, 하느님의 자비의 의미가 무엇인지 같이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토마스 사도는 다른 사도들이 예수님 만날 때 그 자리에 있었나요? 없었나요? 없었어요. 그래서 다른 사도들은 예수님의 못자국과 이 옆구리 상처도 보시고 보, 보게 되었고, 또 예수님이 성령도 부어주시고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아, 주님께서 부활하셨구나 라는 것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토마스 사도는 그 자리에 없었으니까 예수님을 못 봤겠죠. 그리고 나서 다른 사도들이 토마스에게 나는, 우리는 주님을 배웠소 이렇게 얘기하니까 토마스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 내가 지금 그거 써놓은 거 내가 찾아야 되는데 지금 못 찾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찾았어요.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불신을 보여줍니다. 제자들이, 동료들이 전한 예수님의 부활의 기쁜 소식에 대해서 전혀 움직이지 않는 그 닫힌 마음, 그리고 전혀 믿지 못하겠다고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나는 보지 않고는 절대로 믿을 수 없다 라는 이런 불신을 보여주게 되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다시 나타나셔서 토마스 입에서, 토마스 마음에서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하게 만듭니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자, 여기서 문제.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을 하느님이라고 부른 최초의 사람이 누굴까요?
자, 마태복음서부터 요한묵시록까지 거기에 나오는 내용 중에 예수님을 하느님으로 이해, 고백한 사람이, 처음으로 고백한 사람이 누굴 것 같아요? 예? 누구요? 신부님? <laughs> 누구죠? 토마스 사도입니다. 토마스 사도죠. 예수님한테 저의 하느님이라고 처음으로 고백한 사람이 토마스 사도예요. 베드로일 것 같죠? 베드로는, 베드로는 뭐라고 했냐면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죠. 그리스도라는 것은 메시아라는 뜻입니다. 우리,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 베드로는 예수님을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으로 인식은 했지만 명확하게 하느님과 동등하신 분, 하느님이시다 라고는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을 안 했어요. 예수님한테 처음으로 저의 하느님이라고 고백한 사람은 토마스 사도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하느님의 자비의 모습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가장 불신이 있는 곳에 가장 최고의 믿음을 고백하게 만듭니다. 이 역전의 신비. 자, 이 역전의 신비가 성경 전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죄가 많아진 그곳에 은총이 충만히 내렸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느님 안에서 살아가면서 믿음이 없다면 하느님의 자비는 가장 최고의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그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느님 안에서 살아가면서 죄를 짓고 넘어지고 아담과 하와처럼 숨고 싶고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을 선택하고 싶다면, 설사 그런 상황이 왔다 하더라도 하느님께서, 하느님의 자비는 무엇을 준비하느냐? 가장 많은 은총을 준비해놓고 우리들을 당신 품으로 안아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세상의 모든 엄마들도 그럴 것 같아요. 그죠? 내 아이가 잘못됐다고 해서 나가 죽어라 이렇게 얘기하는 엄마 없습니다. 물론 얘기할 수는 있죠. 하지만 그 아이를 절대로 못 버리죠. 신부님이 예전에 논 태웠던 얘기 했었죠. 어렸을 때 불장난해갖고 논 태웠을 때, 그때도 신부님 아버지는 <laughs> 물구나무 서기도 하, 시키기도 하고 막 때리기도 하고 매도 맞았었죠. 하지만 안 버렸죠. 버릴 수가 없죠. 그죠? 그런 것처럼 하느님의 자비는 이와 같습니다. 역전의 신비, 놀라운 반전의 신비. 그러니 우리가 정말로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죽을 때까지 붙잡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바로 이 하느님 자비의 힘입니다. 그러니까 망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아직 끝나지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아직 하느님의 자비가 그 얼마나 놀라운 힘을 갖고 있는지 아직 여러분들의 삶 안에, 삶 안에서 다 보여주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가면서 혹시라도 내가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큰 아픔이나 상처나 좌절이나 이런 것들이 나를 짓누르게 된다 하더라도 우리가 끝까지 붙잡아야 될 게 무엇이냐? 하느님 자비의 힘입니다. 이런 하느님의 자비의 놀라운 신비를 체험한 어떤 성인은 이렇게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나는 죽어서 만약에 어머니와 하느님 중에 심판을 받을 대상을 나보고 고르라고 한다면 나는 하느님을 고르겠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성인도 있어요. 자, 엄마가 나 지옥 보낼까 안 보낼까? 예? 저 패더라도 보내진 않겠죠? 예. 그런데 엄마가 갖고 있는 그 마음보다도 하느님의 자비가 더 크고 더 깊기 때문에 절대로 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바로 하느님 자비의 의미라는 것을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뻐해야 됩니다. 죄졌어도 기뻐하십시오. 왜냐하면은 하느님의 자비가 그 나의 죄를 이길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좌절해도 기뻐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느님의 자비가 그 좌절보다 나를 다시 생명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엄청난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하느님으로부터 믿음을 잃어버렸다 하더라도 희망을 갖고 기뻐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는 최고의 불신이 있는 곳에 최고의 믿음을 고백하게 만드는 그 자비의 놀라운 힘을 바로 나의 삶 안에서 일으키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한 가지입니다. 절대 잊지 말아야 될 것. 그게 무엇이냐? 바로 이런 하느님의 자비가 나를 향해 있다는 것. 나는 하느님의 모태에서 창조되고 태어난 사람이라는 것. 이 믿음 하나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어떤 순간에도 내가 넘어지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하느님께 믿음을 갖고 다시 하느님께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 아파서 난 아이를 엄마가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배 아파서 난 아이가 굶고 있으면 가만히 있을 엄마가 어디 있습니까? 배 아파서 난 아기가 멍투성이로 있다면 그것을 그냥 지켜만 보고 방관할 엄마가 어디 있습니까? 하느님의 마음은 그 엄마의 마음보다도 더 크고 더 깊고 더 간절하고 더 애절하고 더 끊어, 끊어놓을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하다라는 것을 우리 잊지 않는 신앙인들이 되길 바랍니다. 자, 강론 끝났어요. 자, 어떻게 들을만 했습니까? 네. 내가 이래서 중고등부 미사가 제일 재밌어요. <laughs> 잘 들어주니까. 자, 그래서 우리 일주일 동안 하느님의 자비가 정말로 나를 향해 있고 내가 하느님 자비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좀 기억하면서 기쁘게 신앙생활하는 거, 좀 그거를 우리 숙제로 내주도록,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답답하고 속상하고 혹시라도 내가 어떤 죄 때문에 아직까지 마음 아파하고 있고 이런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 중고등부 청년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우 여러분들 좌절하지 마시고 이 하느님 자비의 힘을 믿고 나는 하느님 모태에서 태어난 사람이다, 이걸 좀 이렇게 기억하시면서 기쁘게 하느님의 자녀로서 신앙생활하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도 하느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들 입에서 토마스 사도처럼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이라고 이렇게 고백하도록 우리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아멘.
아멘.